용인시가 드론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기 위해 관련 전문가로 구성된 정책협의회를 발족했습니다. 용인시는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다른 시도와는 차별화된 드론 육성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8일 용인시가 드론 산업 집중 육성을 위한 활성화 방안을 찾기 위해 드론 산업 정책협의회를 발족했습니다. 대학 교수와 드론 산업 종사자, 연구원 등 14명의 드론 전문가로 구성됐습니다. 용인시가 가진 자원을 활용해 드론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드론 산업 기반 조성을 위한 인력 양성과 경쟁력 강화 전략 등을 찾아내는 것이 협의회의 목표입니다. 출범과 함께 가진 첫 회의에서 위원들은 드론을 용인시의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기 위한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정찬민 시장은 협의회에서 나온 의견을 드론 산업 육성 정책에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타 시도와 차별화되는 미래 성장 산업으로 키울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달 용인에서는 드론 영상 콘텐츠 공모전과 초중학생 창작 드론 경진대회가 잇따라 열릴 예정입니다.